음.
사장님, 여기가 양만 여기부터 잡게. 어? 여기부터 잡게.
차 지하로 됐어요?
어?
차 지하로 됐어요?
네.
세면기하고 저 화분 하나 있어요. 저, 저, 저쪽에 지금 저 보이죠, 저기.
응.
그거 버릴 거예요.
얼마나 하는지.
네. 누가 가져간대요? 누가요? 세면기? 아, 가져가실 분 가져가시라고 그래요. 갖다 어디다 쓰시려고 저거? <laughs> 아, 아천, 아천.
곱하기. 그거
아천, 아천.
선반.
부장님! 올라오세요! 이거, 이걸, 이걸 앞으로 빼줘야지 이게 도배를 하잖아요.
어, 이건 그대로 끄실 거고.
그, 네, 위에만 빼면 되는 거 아닌가, 이거? 우리가 오늘 이거를 좀 해결을 해줘야 돼.
실장님, 가스는 뭐, 뭐 어떻게 뭐 메인에서 그냥 잘라버려야 될 것 같아요.
일단은. 예, 예.
데크를 여기 안에까지 깔 거 아니에요?
아까 말씀드렸는데, 여기서 턱을 올려가지고 쟤를 가리게. 예, 예, 예.
아, 올라간다 그랬어. 어, 키야, 잘 가라, 이거. 걸어봐. 그 키가 그 키지 뭐 내 키는 뭐 별다른 거. 어. 어들. 됐어. 아이고, 가볍네.
화장실 뭐 하시게?
알았어요.
똥 싸시게요? 절로 들어가는 밸브가, 아, 저,
요것만 빼달라는데.
밸브가 따로 없나? 이쪽으로 가는 밸브가 따로 없나?
따로 있죠.
이건 무슨 이거 어떤 게, 어떤 게 절로 가는 거야?
이건가? 이건, 이건 아닌데? 이거 뭐야?
이게 가로, 이게 국도가.
아, 그게 그건가 보다. 저거는 물 빠지는 거고.
응, 차 있는데 이거는.
물이 차 있으면 배, 그게 배수겠지, 거기가.
이게 배수요?
이런데 고정되어 있는 피스를 빼면 그냥 빠지거든. 아니, 물은 지금 저기야, 연결이 안 돼 있어.
안 됐다고?
드레스룸 한쪽에 분배기가 이렇게 엄청나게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네. 이쪽에 지금 이런 시스템 옷장은 지금 다 철거를 한 상태입니다. 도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.
이거 마스크 산 던져 던져. 나는 시골 가서 샀다 결국은. 시골에 있어요? 어, 저 앱에 우리 마누라가 마스크 있다고 우리 면단이에 응. 떠서 어이, 일하다 말고 가자 그러고. 아, 그 순간으로 댔다가 영 점 일이 밀리미터 띄워야 돼요.
응.
피복재보다 쇠가 먼저 녹잖아요. 약간 눕혀야 돼. 스파크 안 내면 딱 때림과 동시에 눕혀야 돼. 그게 순식간에 이루어져야 돼.
음.
얘도 자꾸 해보면 얼마 띄우면 잘 되고 그게 감이 딱 와요.
아.
데크를 여기까지 넣을 거잖아요. 여기까지 들어가야 될 거잖아요.
들어가야죠.
여기가 좌우 편차가 삼십 밀리미터야.
응.
여기서 붙여 가는데 여기 지금 스타트 이게 여기 딱 붙일 거야, 어떻게 할 거야?
응. 붙여야죠.
딱.
응.
그럼 갈수록 이제 틀어지면은 이게 라인이 안 맞으면 어떻게 나중에 구십 도가 아니면 이게 다 잘라내야 되네.
그러니까.
한 칸씩 당겨질 거 아니야 그러면. 여기 한 칸을 잘라서
응.
잘라가지고 스타트를 시작하냐고.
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가 뒤에가 넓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가고
얘 수도거든, 이게. 계속 여기 이렇게 따, 따면 되잖아. 나중에 뭐 물청소라도 하려면은 저기 있어야 되잖아. 안 사왔어요. 공손하게 얘기해야지. 씨, 뭘 사와야 뭘, 뭘 사와야 가지고.
이 갈새도 없는데 그걸 기다리는 거잖아. 선생님, 색깔은 지금 색깔로 하면 되는 거예요?
예.
여기서 가. 이천사백사십.
잠깐, 잠깐 줄 져줘.
왜?
이거 하나, 하나 재봐봐.
하나 틀려. 이게 다시 똑같으니까 저 사이즈를 잘라버려. 이게 나.
나무가 단단해가지고.
이거 그래서 하루에 못 갈아요. 절대.
아, 우리가 다, 우리가 다 피스 바꿔 할 거야.
응?
다섯 명이 붙어가지고 하는데 왜 못 갈아?
못 갈아.
아, 결국 하루에 못 끝내고 오늘 다시 왔습니다. 데크 작업 마무리를 해야죠. 가스 냄새가 아직도 나는데? 응?
기름 넣은 거.
가스 냄새가 아직도 나요? 나지 않아요? 여기를 먼저 해야 되는데?
아, 이거 길이가 안 먹은 거야.
어떤 길이가 안 먹어요?
철판을 못 들어.
똑같은 길이 아니야? 길이가 뭐 안 좋은 건가?
쪄갖고 빼려다가 지금 세 번 건너.